바른법연구원에 인연 맺게 해주신 스님과 도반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작부터 스님과 도반의 권유로 유튜브는 듣고 있었지만 큰 관심은 없었는데요. 힘든 난제로 전에 하던 사업을 때려치고 고민하고 있는데 스님께서 저희 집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이 생에 선지식 만나 뵙기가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아는가, 김원수 법사님의 금강경 공부를 해보라고 여러 번 권장하시기에 마음을 내어서 한 번만 해볼까 하며 오게 되었습니다. 일을 시작하게 되면 주말 출가는 꿈도 못 꿀 일이지요. 그런데 출가 신청을 하려고 해보니 3주를 기다려야 자리가 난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일이 잡히면 출가할 시간이 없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안 되겠더라고요. 일단 전화를 해서 사정을 했죠. 이번이 아니면 내겐 앞으로 기회가 전혀 없다. 그러니 이번 주에 꼭 출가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막무가내로 사정해서 울산 법회가 있던 주에 첫 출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첫 출가를 마치고 바로 다음 날 면접을 봐야 하는데 주말 출가가 자꾸 생각이 나서 이번 주말에 약속이 있다고 면접을 다음 주로 또 미루었습니다. 두 번째 출가를 마치고 가면서 나는 이번이 마지막이야. 이젠 못 와요. 일하게 돼서 주위 도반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월요일 면접을 보았습니다. 그쪽에서 당장 일을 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또 뭐라 했게요. 저 주말에 약속 있어요. 김원수 법사님의 금강경 강의가 있는데요. 라고 하면서 또 월요일 오후에 세 번째 출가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부하는 동안 여러 가지 경험한 신기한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하루는 아침부터 오른쪽 눈이 너무 불편해서 안과 진료를 받았는데도 하루 종일 안약을 넣고 해도 조금도 나아지질 않고 너무나 신경이 쓰였는데요. 눈을 감고 있다가 금강경 독송하기를 꼬박 하고 나니까 멀쩡하게 나아버린 거예요. 안약 한 번 쓰고 안 쓰고 그냥 버려야 돼요, 이제. 감사함을 부처님께 바쳐서 세세생생 복 많이 짓기를 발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금강경 독송을 한글로 했는데요. 법사님께서 법문 말씀에 모른다고 하니 모르는 거다. 알려고 하면 다 알아진다고 하시는데도 저는 안 믿었어요. 해와 달이 뜨고 지는 것만 알아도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더라고요. 한문 독학으로 배운 거라고는 날일자와 달월자뿐인데요. 2주차 출가 다녀오고 나서 책을 보는데 한글로만 읽다가 갑자기 한문으로 읽고 싶어서 더듬더듬 읽어보니 18분을 다 읽게 되니까 너무 환희심이 나면서 금강경을 32분까지 다 읽게 되었는데요. 처음엔 2시간 걸려서 읽고 그것도 나누어서 한번 쉬었다가 읽었습니다.
2시간 걸려서 읽고 지금은 1시간 정도 걸려서 읽습니다. 앞으로는 저도 당당하게 한자로 독송하게 되어 부처님 전에 복 많이 짓기를 발원합니다. 저한테 엄청난 큰 난제가 있었는데요. 상가를 분양받았는데 잔금은 안 되고 상황이 해지도 불가능하다고 하고 대출도 부족한 상황이라 머리가 여간 복잡한 게 아니었고 직장도 구해야 되는데 계속 안 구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첫 출가 때 법사님의 강의를 듣고 귀가 번쩍 트이고 질의응답도 하고 싶었는데 바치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왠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도 없어지고 무슨 이유에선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면서 세 번째 출가 신청을 해놓고 그주 3, 4일 사이에 두 가지 난제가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상가는 본사에서 은행권 연결해서 대출이 더 나오게 하고 부족한 거는 본사에서 연기해서 잔금을 9월에 치르기로 하고요. 더 신기한 거는요, 직장이 된 거예요. 저한테 아주 딱 맞는 시간에 일할 수 있는 직장이 된 겁니다. 주 5일 근무에 5시 30분에 마치니 주말 출가를 계속해도 되는 거 아니겠어요? 더 신기한 거는 전에 하던 사업을 그만두었다가 다시 사업 신고를 하고 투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금요일 날 올 때도 투잡하고 왔습니다. 세 번째 출가를 하루 앞두고 목요일 오후에 면접 보고 금요일 오전에 서류 제출하고 월요일부터 출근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네 번째 출가 신청을 하게 되었고요. 저한테 너무 갑작스럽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토요일까지 일하는 데를 가면 급여도 많고 생활에 도움은 되겠지만 급여가 절반가량 차이가 나도 주말 출가를 할 수 있게 된 것을 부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바칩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경제적인 난제를 해결했으나 현재 제가 해결하고자 하는 새로운 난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상가 임대가 빨리 나가서 잔금을 잘 치르고 임대 들어오시는 분이 장사가 잘 되었으면 합니다. 장사가 잘 되어야 임대료가 밀리지 않고 저도 은행 이자를 잘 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빈 상가가 너무 많아서 걱정입니다. 둘째는 제가 내년 1월에는 집이 하나가 꼭 팔려야 하는 상황인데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 걱정입니다. 저에게는 이 난제들이 금강경 공부로 잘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은 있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난제를 어떻게 잘 공부해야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법사님 감사합니다. 저희 곁에 오래도록 옥체 강경하시어 훌륭하신 법문 늘 설하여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한 마음 부처님께 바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네.
그 스님과 도반의 권유로 이 법당에 오시게 됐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근데 대개 스님은 자기 절에 계속 다녀라, 다른 가르침을 따라라 이런 말씀을 잘 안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른 뭐 김원수 법사 밑에 가서 금강경 공부해라라는 그런 권유는 말하자면 우리 절에 오지 말아라는 간접적인 <laughs> 권유나 다름없는데 어떻게 그 스님이 그렇게 트일 수가 있었는지, 어떤 스님인지 한번.
아니요. 저는요, 스님을 진짜 잘 만난 것 같아요.
네.
비구 스님도 한 10년 가까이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 훌륭하신 스승님들 계신 곳에 가면 좋다고 항시 도반들을 데리고 이렇게 다니고 그러셨던 분이라서요. 비구 스님한테도 권장을 받아서 듣고 있었지만 요번에 또 가까이 집 주변에 계신 비구니 스님께서도 저희 집하고 가깝다 보니까 제가 좀 안타까웠나 봐요. 사업하던 것도 때려치고 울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럼 이제는 그 절에 안 나오고 여기만 나오세요?
스님은 <laughs> 저를 운영 안 하세요. 나이가 연세도 있으시고 해주셔가지고요.
네.
비구 스님은 울산으로 아니 의령으로 가셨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한자를 잘 모르셨다고요?
네, 자신 있게 쓸 수 있는 거는 날일자하고 달 얼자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금강경을 이제는 그 한자로 읽으신다고 그랬죠.
네,
근데 어떻게 이제 그때 말씀 그때는 모르는 것도 받치면 알아진다라는 그것을 실천을 해서 모르던 한자가 알아졌다 이렇게 들려요, 쟤는.
그 쉬운 글자가 네, 네, 제가요.
그러면 정말 모르는데 모른다는 생각을 자꾸 부처님께 바치니까 알아졌다 이렇게 이해해도 됩니까?
네, 네, 그 책, 그 성부와 성자가 함께 보는 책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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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책을 사가지고 가서 보는데 처음에 그 한문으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1분부터 이렇게 있는데 다 넘어갔어요. 그냥 못 읽은다고. 저는 아유, 한문이 왜 이렇게 자꾸 안 보여. 나는 못 읽어 이러면서 그냥 넘어갔어요. 18분까지. 근데 18분째 읽다가 보니까 18분은 쉽잖아요. 그래서 한번 읽어봤어요. 갑자기 읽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읽어보니까 어머 18분을 다 읽는 거예요. 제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환희심이 나가지고 또 읽어봤어요. 그랬더니 모르는 글자는 찾아가지고 밑에 토를 달아가지고 읽어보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32분까지 읽게 됐어요. 너무 환희심이 나가지고 밤을 꼬박 새면서 그 책을 다 읽어버린 거예요, 제가. 그리고서 이제 그 비구니 스님이 오셨길래 독경책을 하나 사가지고 간 거 있거든요. 거기 밑에 가다가 토를 다 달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읽다 보니까 그 어려운 한자도 너무 어려운 거는 짝대기가 많은 건 잘 모르겠고요. <laughs> 조금 쉬운 거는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자꾸만 보고 눈으로 익히다 보니까 제가 잘못 발음하면 잘못 발음한 걸 알겠더라고요. 한자를 보면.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알려고 하니까 알아지는 거구나. 그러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부끄럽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고요. 진짜 전에는 부끄러워서 저분들은 절에 다니니까 저렇게 똑똑한 사람만 다니나 보다. 절에는 공부 많이 한 사람만 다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창피했었거든요. 근데 창피한 감은 없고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 모르던 것을 이렇게 결국은 알아지게 됐고, 이제 그것은 어떻게 보면 금강경을 즐겁게 읽는 그 마음이 모르던 사실을 알게끔 이제 그렇게 변화시킨 것이면은 동의를 합니다.
네.
근데 이 일 말고도 다른 모르던 일들이 이 금강경 공부를 통해서 알아졌던 그런 사례가 또 있으신지요?
네. 네. 그 법사님께서 이렇게 그 유튜브에 보면 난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것이 제가 질문을 하고 싶어서 왔다가도 질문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 질문 속에 제가 어제는 들어보니까 또 질문 속에 답이 있다 이런 법문을 제가 들었거든요. 보니까 진짜 질문 속에 답이 있더라고요. 제가 하면 되는 거. 그리고 그 난제들을 이렇게 처음에 진짜 바치는 거 모르니까 부처님께 바칩니다. 부처님께 부처님 전에 복 많이 짓기를 발원합니다. 이렇게밖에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목도 못 놓고 그냥 이 마음을 부처님께 바칩니다. 부처님 전에 복 많이 짓기를 발원합니다. 이러면서 그냥 그 상황을 상상을 하면서 자꾸 바치는 연습을 하니까 자연히 해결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일자리를 저는 여기 진짜 한 번밖에 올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일을 저질러 놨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한 번만 하고 안 오려고 했는데 무슨 이유에선지 계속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가지고 6월달 내내 4주를 계속 오게 되는 거예요. 그 지난주에 취업이 돼가지고 그 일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니까 일이 순조롭게 그냥 뭐 진짜 제가 바란 마음이 그래서 그렇게 잘 된 건지, 하여튼 그렇게 일이 잘 풀리고 있어서 자꾸 신심이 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모르던 생각을 바쳐서 알아졌던 첫 사례가 이제 금강경입니다.
네.
이제 금강경에 나온 한자를 대개 아니까 뭐 주위에 모르던 한자들도 저절로 알아지고 읽을 수 있고 이렇게 됐죠.
네, 네, 조금, 네.
네. <laughs> 이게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61입니다.
61세 만에 한자를 터득.
네. <laughs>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질문이 모르던 사례를 받침으로써 또 알아졌던 그 신뢰를 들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모르던 사실을 알아줬던 신뢰를 들으신 게 아니라 난제도 바쳤더니 난제가 풀렸대더라. 이제 요렇게 대답을, 즉 모르던 사실을 알아줬다라는 그 예를 들지 않으시고 난제가 풀렸던 그 사실을 이제 지금 말씀하셨어요.
네.
근데 직장이 언제 없어졌다가 요번에 생겼어요.
한 2달 놀았습니다.
두 달 놀았고, 네, 이제 직장이 생겼는데 주 5일 근무이기 때문에 매주 이렇게 출가가 가능해졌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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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떻게 봉급은 적어도 매 주말 왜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
저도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상당히 좀 죄송하지만 계산에 밝으셨죠.
네? 아니요, 진짜 모르겠어요. 그거를, 이유를 모르겠어요. 저 한 번이, 제가, 네.
그전에는 돈이 중요했지 출가가 중요하질 않았죠.
네, 돈부터 벌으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돈부터 벌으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돈은 안 벌려도 우선 출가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사고방식이 바뀌었습니다.
네, 주말 출가는, 네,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부러웠던 거예요. 그게 너무 부럽더라고요.
네. 아마 그런 것들을 지혜라고 하지 않았나. 지혜, 뭐, 자기도 모르게 아, 이게 더 올바른 선택이로구나.
감사합니다.
보통 그전에는 주말 출가가 그게 뭐 밥 먹여줘. 실제로 일해서 돈 버는 게 더 좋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돈 버는 것보다도 주말 출가 택해놓고 보니까 돈은 덜 벌려도 다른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다.
네, 투잡을 하니까.
이제 이렇게 이런 것은 상당히 현명한 선택이고 그것을 지혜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그런 선택.
아, 네.
예, 이것이 뭐 전생의 지혜일 수도 있고 금생에 닦아가면서 얻어진 그런 지혜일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지금 직장도 다니면서 또 사업도 벌리셨다라고 얘기가 들리는데
네.
그 전에 무슨 사업을 하셨고 지금 직장이 됐으면서도 그 사업을 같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사업이신지요?
그, 네, 네. 조그맣게 이렇게 내부 집 인테리어 하는 건데요.
네.
사람을 사서 주문 들어오면 사람을 사서 인부를 사서 시켜놓고 제가 나중에 저녁에 퇴근해서 일을 봐주고 마무리를 해놓고 금요일 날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 지난주에 2건을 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적게 벌면서도 그 돈이 채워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직장도 다니시면서 그 전에 벌려놨다가 마무리 못한 사업들이 잘 새롭게 진행이 되더라. 이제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지금 혼자서 다 하시는데 혼자서 하실 수밖에 없으세요? 가정이 뭐 바깥 어른 안
네, 저희 아저씨도 한 5년 정도 됐습니다.
세상.
위암으로 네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하실 수밖에.
아들 하나 있고요. 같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법사님 너무 힘드실까봐 우리 아들 얘기는 <laughs> 안 했습니다.
아들 얘기 남편 얘기는 안 하셨군요. <laughs> 아니요, 그게 좋아요. 아들도 힘들다, 남편도 힘들다, 직장도 힘들다. 아니, 제가 뭐 만능입니까? <laughs> 근데 그렇게 질문하신 분이 너무나 많으세요. 근데 이제 하나하나 얘기하시면은 좀 대답하기가 좋고 또 제가 조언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만 잘 풀면 땅에 풀리는 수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질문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요것이 되면은 이제 또 돌아가신 남편은 극락세계에 가셨느냐 이런 질문이 또 가능하겠죠.
<laughs>
근데 이제 지금 질문이 뭐냐면은 이제 아직도 과제가 있어요.
네.
상가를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제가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피 얹어서 팔아준다 하니까 낼름 받아갖고요. 그거를 저기 그 분양업자들이 그거를 되팔아준다 해놓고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걸 되팔지를 못하고 저한테 떠넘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분양업자들의 말에 속아서 일단 샀고 곧 팔아준다고 그랬는데 팔아주지도 못하니까 본의 아니게 맡아갖고 있는데 이게 좀 잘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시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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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상가가 빨리 임대가 되어야 된다 이런 문제하고 또 집도 또 팔려야 된다 그러셨어요.
네. 그래야 그거를 또
사는 집을 파시려고요?
아니요, 하나 사놓은 게 있습니다.
그럼 집도 많으시네.
네, <laughs> 많아요.
상가도 쓰시고. <laughs> 네. 근데요, 지금 이제 잘 보시면은 부처님 공부를 하니까 일이 잘 됐죠.
네.
부처님 시봉한다 그러면 일이 됩니다. 근데 내가 잘 살겠다 그러면 반대예요.
아, 네.
잘 안 돼요. 그래서 상가가 임대가 돼서 내가 잘 살겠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어땠습니까? 부처님 시봉한다고 하면 일이 잘 됐죠.
네.
돈보다도 주말 출가가 먼저다. 부처님 시봉이 먼저다 이러니까 그걸로 사업도 되고 일이 풀렸어요. 마찬가지로 상가를 임대해서 내가 잘 살겠다 이렇게 하시면은 외래 상가가 잘 안 되고요. 상가가 빨리 임대하는 것은 내가 부처님 시봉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마음을 먹어보세요. 근데 그렇게 마음을 먹어보면은 아이 거짓말하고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네가 무슨 부처님 언제적 그렇게 시봉을 잘했기에 이 상가를 임대를 하는 그 목적이 부처님 시봉하기 위해서 한다고 하느냐, 이렇게 속으로 중얼거려요. 너 솔직히 깨놓고 말하면 너 그 상가 임대해서 우선 급한 빚부터 끄고 또 그 시간, 그 돈이 나오면 너 즐기고 엔조이하고 이러려고 그러지, 뭐 부처님 시봉 사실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근데 그렇게 중얼거리면 안 팔립니다. 이건 억지로라도 한번 해보세요. 이 상가 임대해서 부처님 기쁘게 해드리길 바라는, 부처님 전에 복 많이 짓길 바라놓으면은 처음에 고지가 안 들려요. 근데 고지가 안 들리는 순간은 잘 안 팔린다고 봐야 됩니다. 근데 그걸 자꾸 억지로라도 하다 보면은 정말 부처님 시봉할 것이 눈에 뜨이고 부처님 시봉하는 마음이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이기심이 사라집니다. 그건 자꾸 하다 보면 그렇게 돼요. 그럴 때 팔립니다. 즉 하늘은 뭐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만은, 스스로 돕는 자라는 것은 진실한 사람, 사심이 없는 사람, 오로지 부처님 시봉하는 사람을 돕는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근데 정말이지 하늘은 진실한 사람을 돕습니다. 사심이 없고 오로지 부처님 시봉하겠다는 사람을 돕게끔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부처님 시봉하겠다는 생각이 없습니다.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것, 이것은 자기 출세하기 위해서 공부 잘하기를 바라옵니다. 아까 공무원 합격을 기원하시는 부모님이 있었는데 공무원 합격해서 아직 미혼이었습니까? 장가도 잘 가고 자기 잘 살겠다, 이 목적으로 공무원 합격을 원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뭐 되는 수도 있지만 안 되는 쪽으로 되게 갑니다. 근데 공무원을 합격을 해서도 부처님 정말 시봉 잘하겠다, 또 상가가 임대가 돼서도 정말 부처님 시봉 잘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처음에는 안 되지만 그 마음이 자꾸 충실해진다라면은 그건 그게 됩니다. 하늘의 뜻이 그렇게 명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음속에 집도 팔려야 내가 급한 불도 끄고 잘 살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도, 잘 살기 위해서 팔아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도 얼른 그 생각을 부처님께 바치면서 부처님 시봉 잘하기를 발원, 이 집 팔려서 부처님 시봉 잘하기를 발원, 상가가 임대가 되어서 부처님 전에 복 많이 지킬 발원, 요것을 자꾸 되풀이하면서 내 마음속에서 이 집 팔아서 내 한풀이 하겠다, 잘 먹고 잘 살겠다, 엔조이 하겠다, 뭐 아들 돈 주겠다, 이런 이기적인 마음을 힘써 제거하시고 오로지 부처님 시봉 잘하기를 발원하는 마음으로 한번 일심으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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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는 거기다 대고 자꾸 금강경을 읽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마음속에서 사심이 없어지면서 부처님 시봉 잘하는 마음으로 충만할 때 아주 모든 소원은 바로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또 이래요.
감사합니다.
부처님 드리고 나면 날 뭘 먹고 사느냐. 근데 그 생각도 또 바치셔야 돼요. 부처님 시봉한다라는 것이 진짜 자기한테 참 도움이 된다. 이렇게 믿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금강경 가르침을 통해 올바른 인재양성 교육과 각종 사회 문제에 대한 해법을 현대인들에게 제시하고 있는 바른법연구원 김원수 법사가 금강경 독송 및 수행을 통해 얻은 일체유심조, 공, 불이, 구족의 진리로 역경과 난제를 실제 해결하는 체험을 통한 설법집 우리는 늘 바라는 대로 이루고 있다를 출간했습니다. 구입은 전국 서점에서 가능하며 문의는 청우당 02337-1636번입니다.